아, 저 새끼 몬스터볼이야. 씨발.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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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왔다, 왔다, 왔다. 잠시만. 안 보- 아, 야, 제발, 제발.
어딨어?
아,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
완전 내려왔어.
아, 진짜 제발. 아, 제발, 제발, 제발 하지마.
이제 쳐내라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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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뭐야?
제발, 제발. 아, 진짜 하지마. 진짜 하지마.
아, 근데 브라보의 전샷에 몬스터볼 엄마 없네.
아, 제발. 아, <laughs> 제발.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하면.
아, 미쳤다.
아, 제발. 제발.
어, 완전 내려왔어.
오, 밖에도 보여. 오, 왔다, 왔다.
야, 양쪽에서 다 더, 양쪽에서 다 더. 뭔 소리야? 이거 심장 뚫려?
조금? 아, <laughs> 잠시만.
우와, 맞을 것 같아.
잠시만, 이 각도는 내가 안 해, 안 해봤는데?
대원아, 일본 노래 그만 들어라.
나 아니다.
나야, 나, 나.
어,
정현아, 너가, 너가 좋아하는 거 틀어줄게.
와, 진짜 안 뚫리네.
와, 야, 솔직히, 씨발, 야, 개인전에 드라군
뚜대기가 뚜대기가
야, 잠시만.
자체가
이거 뭐냐? 어, 뭐야? 천장 있었어?
다시 왔는데?
<laughs> 얘들아, 이거 천장 있었냐? 끝이야, 이게?
어!
와, 와, 와!
던졌어.
잠시만!
던졌어.
야, 나 갈 수 있었지 않았냐, 저기?
던졌어. 내려, 원래. 끝났네.